트로트는 한국 대중음악에서 오랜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장르로 실력뿐만 아니라 매력적인 외모를 갖춘 가수들도 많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트로트 가수들의 비주얼이 더욱 주목받으며 팬들 사이에서 누가 가장 잘생겼을까? 라는 궁금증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성형외과 전문의들이 직접 선정한 얼굴이 가장 아름다운 남자 트로트 가수 탑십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과연 전문가들이 인정한 완벽한 비율과 조화를 가진 가수들은 누구일까요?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십 위 정동원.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빼어난 외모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는 미스터트롯에서 독보적인 실력을 선보이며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이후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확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정동원의 외모는 또렷한 이목구비와 조화로운 얼굴 비율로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은 그의 얼굴이 자연스럽고 균형 잡혀 있으며 특히 눈과 코의 비율이 조화로워 미적 완성도가 높다고 평가합니다. 그의 맑고 깊은 눈빛은 순수하면서도 강한 인상을 주며 환한 미소는 보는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하지만 정동원의 매력은 외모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그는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다양한 악기를 연주하고 무대를 자유롭게 장악하는 능력을 지닌 멀티 아티스트입니다. 색소폰과 드럼 연주 실력은 물론 감미로운 목소리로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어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꾸준한 연습과 노력으로 보컬 실력을 더욱 발전시키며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장르에도 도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불어 정동원은 무대 밖에서도 다재다능한 모습을 보여주며 예능, 드라마, 광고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는 밝고 순수한 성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친근한 이미지를 주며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모습으로 더욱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처럼 정동원은 아름다운 외모뿐만 아니라 뛰어난 음악적 재능과 성실한 태도로 트로트 업계에서 큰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는 가수입니다. 앞으로 그가 펼쳐나갈 새로운 음악과 활동이 더욱 기대됩니다. 구 위 최수호. 최수호는 깨끗하고 부드러운 이미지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이에서 탄탄한 실력을 선보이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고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일상에서도 훈훈한 매력을 발산하는 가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최수호의 외모는 조각 같은 이목구비와 함께 순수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은 그의 얼굴형이 부드러우면서도 균형 잡혀 있으며 특히 선명한 턱선과 반듯한 콧대가 조화로운 미를 형성한다고 분석합니다. 그의 맑고 깨끗한 피부는 순수한 이미지를 강조하며 편안하고 따뜻한 인상을 주는 미소는 많은 사람들에게 호감을 불러일으킵니다. 하지만 최수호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외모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는 국악을 전공한 경험을 바탕으로 탄탄한 음악적 실력을 갖추고 있으며 트로트 장르에서도 자신만의 개성을 녹여내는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는 부드러우면서도 깊은 감성을 담고 있어 듣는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감동을 선사합니다. 특히 특유의 감미로운 음색과 섬세한 표현력은 많은 팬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고 있습니다. 또한 최수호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수로도 유명합니다. 그는 팬카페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팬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모습을 자주 보입니다. 이러한 진솔한 태도와 겸손한 성격은 그를 더욱 특별한 가수로 만들어주고 있으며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성실함과 노력은 그의 음악적 성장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최수호는 외모뿐만 아니라 실력과 성품까지 갖춘 트로트 가수로 앞으로 더욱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그의 밝고 순수한 매력과 깊이 있는 음악이 앞으로 어떻게 발전해 나갈지 기대가 됩니다. 팔 위 손태진. 손태진은 탄탄한 음악적 배경과 뛰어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성악을 전공한 그는 클래식과 트로트를 조화롭게 결합시키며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을 구축해왔습니다. 팬텀싱어와 불타는 트롯맨에서 우승하며 대중적인 인지도를 높였고 현재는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해 나가고 있습니다. 손태진의 외모는 세련미와 남성적인 매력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은 그의 얼굴이 전체적으로 조화롭고 균형이 잘 잡혀 있으며 특히 높은 콧대와 또렷한 이목구비가 돋보인다고 평가합니다. 그는 부드러운 미소를 지을 때 친근한 분위기를 자아내지만 무대에서는 강렬한 카리스마를 발산하며 색다른 매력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외모 덕분에 많은 팬들이 그의 무대를 더욱 몰입해서 즐기게 됩니다. 그러나 손태진의 가장 큰 강점은 뛰어난 음악적 실력입니다. 그는 서울대학교 성악과를 졸업한 후 클래식과 크로스오버를 넘나들며 다양한 음악적 시도를 해왔습니다. 그의 중저음 보이스는 깊은 울림을 선사하며 감성적인 해석력으로 노래의 생명력을 불어넣습니다. 트로트 장르에서도 단순한 창법이 아닌 성악적인 테크닉을 접목해 독특한 스타일을 만들어가고 있으며 이는 그만의 차별화된 음악적 개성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손태진은 무대 매너와 퍼포먼스에서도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무대 전체를 활용하며 관객과 감정을 교류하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이러한 무대 장악력과 감성 전달력 덕분에 그의 공연은 늘 큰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팬들에게 오랫동안 기억되는 무대로 남습니다. 뿐만 아니라 손태진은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이며 진솔한 성격과 따뜻한 태도로 많은 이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음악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과 예능에서도 자연스럽고 편안한 매력을 보여주며 다방면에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칠 위 신성. 신성은 깊이 있는 중저음 보이스와 부드러운 외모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는 무대에서의 강렬한 존재감과 성실한 태도로 대중의 신뢰를 얻으며 꾸준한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신성의 외모는 남성적이면서도 온화한 인상을 주는 것이 특징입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은 그의 얼굴이 조화로운 비율을 이루고 있으며 특히 선명한 이목구비와 자연스러운 턱선이 강한 인상을 준다고 평가합니다. 그의 높은 콧대와 또렷한 눈매는 세련된 느낌을 더하며 미소를 지을 때 드러나는 부드러운 표정은 많은 팬들에게 따뜻한 인상을 남깁니다. 그러나 신성이 사랑받는 이유는 외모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특유의 깊고 울림 있는 중저음 목소리로 트로트의 감성을 한층 더 풍부하게 표현하는 가수입니다. 특히 감미로운 보이스와 섬세한 감정 표현으로 듣는 이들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하며 다양한 무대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그는 음악에 대한 꾸준한 노력과 성실한 태도로도 많은 이들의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데뷔 이후 한 걸음 한 걸음 차근차근 성장해온 그는 단순한 인기 가수를 넘어 트로트 업계를 대표하는 실력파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무대 밖에서는 팬들과 유쾌하고 친근하게 소통하며 따뜻한 인간미를 드러냅니다. 더불어 신성은 건강관리에도 철저한 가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꾸준한 운동과 철저한 자기관리로 항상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며 팬들에게 좋은 모습만을 보여주기 위해 노력합니다. 이러한 노력과 성실함 덕분에 그는 시간이 지나도 변함없는 실력과 매력을 유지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더욱 빛나는 활동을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육 위 에녹. 에녹은 무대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뛰어난 실력과 세련된 외모를 동시에 갖춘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을 지니고 있으며 감미로운 보이스와 탁월한 무대 퍼포먼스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에녹의 외모는 남성적인 매력과 우아한 분위기를 동시에 지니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은 그의 얼굴이 뚜렷한 윤곽과 균형 잡힌 비율을 이루고 있으며 특히 선명한 이목구비와 단단한 턱선이 조화를 이루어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한다고 평가합니다. 또한 건강한 피부와 날렵한 얼굴형은 무대에서 더욱 돋보이게 하며 어떤 스타일이든 자연스럽게 소화할 수 있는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에녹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외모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탁월한 가창력과 강한 성량을 바탕으로 다양한 장르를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저음부터 고음까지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넓은 음역대와 깊이 있는 감성 표현력은 그의 음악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무대 위에서는 강렬한 퍼포먼스를 선보이며 관객들을 사로잡고 무대 밖에서는 부드럽고 친근한 매력으로 팬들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에녹은 노래뿐만 아니라 춤과 연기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에서 다양한 콘셉트를 완벽하게 소화하며 단순한 가수가 아닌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 덕분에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도 활약하며 폭넓은 팬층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 위 황영웅. 황영웅은 무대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하며 독보적인 중저음 보이스와 감성적인 창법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는 진정성 있는 노래와 깊이 있는 감정 표현을 통해 대중에게 강한 인상을 남기며 트로트 장르에서 자신만의 확고한 색깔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의 외모는 남성적인 분위기와 부드러운 매력을 동시에 지닌 것이 특징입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은 황영웅의 얼굴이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비율을 이루고 있으며 특히 또렷한 이목구비와 선명한 턱선이 세련된 인상을 준다고 평가합니다. 그의 깊은 눈빛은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감정을 담아 노래할 때 관객들에게 더욱 큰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그러나 황영웅의 매력은 단순히 외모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풍부한 감정을 담아 노래하는 능력이 뛰어나며 곡마다 섬세한 표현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중저음의 매력적인 보이스는 트로트 특유의 애절한 감성을 극대화시키며 많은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또한 그는 음악에 대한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을 가진 가수입니다. 다양한 무대에서 경험을 쌓으며 성장해온 그는 노래뿐만 아니라 무대 매너와 감정 전달력까지도 완벽하게 다듬어 나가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는 강렬한 카리스마를 보여주지만 무대 밖에서는 소탈하고 친근한 성격으로 팬들과 따뜻하게 소통하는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황영웅은 단순히 뛰어난 외모를 가진 가수가 아니라 음악적 재능과 감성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인물입니다. 앞으로 그가 어떤 무대에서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지 많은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사 위 이찬원. 이찬원은 특유의 친근한 매력과 탄탄한 가창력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며 듣는 이들에게 기쁨과 감동을 동시에 선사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외모는 부드러운 인상과 따뜻한 분위기를 자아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은 이찬원의 얼굴이 자연스럽고 조화로운 비율을 이루고 있으며 동그란 눈매와 선명한 이목구비가 부드러운 이미지를 강조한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환하게 웃을 때 드러나는 생기 넘치는 미소는 많은 팬들에게 큰 호감을 불러일으키며 그가 가진 밝은 에너지를 더욱 돋보이게 합니다. 하지만 이찬원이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한 외모 때문만이 아닙니다. 그는 탄탄한 기본기를 바탕으로 한 가창력과 뛰어난 감정 표현력으로 많은 이들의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살리는 창법과 정교한 발음, 그리고 깊이 있는 곡 해석 능력은 그의 음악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또한 그는 다양한 장르의 곡을 자신만의 색깔로 소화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찬원은 무대 위에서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지만 무대 밖에서는 친근하고 소탈한 성격으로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가수입니다. 팬들에게 항상 진심 어린 태도로 다가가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그의 모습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이찬원은 뛰어난 외모뿐만 아니라 음악적 실력과 따뜻한 성품까지 겸비한 가수로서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됩니다. 앞으로 어떤 새로운 무대와 음악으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그의 밝고 희망찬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삼 위 진해성. 진해성은 정통 트로트의 감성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뛰어난 가창력과 남성적인 매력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는 깊고 묵직한 보이스와 감정이 실린 노래로 대중에게 진한 감동을 선사하며 트로트 음악의 가치를 높이는 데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외모는 강인한 이미지와 부드러운 분위기를 동시에 지닌 것이 특징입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은 진해성의 얼굴이 조화로운 골격과 또렷한 이목구비를 갖추고 있으며 특히 그의 깊고 선한 눈매가 따뜻한 인상을 준다고 평가합니다. 높은 콧대와 균형 잡힌 턱선은 그의 남성미를 더욱 강조하며 단단한 체격과 함께 무대 위에서 강한 존재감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진해성의 가장 큰 매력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탄탄한 실력과 꾸준한 노력에서 나옵니다. 그는 전통적인 트로트 창법을 충실히 따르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가미하여 폭넓은 세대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저음이 강조된 목소리는 트로트 특유의 깊은 감성을 더욱 극대화하며 듣는 이들에게 진한 여운을 남깁니다. 또한 진해성은 끊임없는 자기 개발과 겸손한 태도로 더욱 주목받고 있는 가수입니다. 그는 오랜 시간 무명 시절을 거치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노력해왔으며 마침내 실력과 노력으로 인정받으며 큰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무대에서는 진중한 모습으로 완벽한 공연을 선보이지만 무대 밖에서는 소탈하고 인간적인 모습으로 팬들과 진심 어린 소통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진해성은 뛰어난 외모와 실력을 겸비한 가수로 전통 트로트의 계승자이자 새로운 시대의 트로트 스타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깊이 있는 음악과 감성이 어떻게 더 발전해 나갈지 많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위 박지현. 박지현은 세련된 외모와 부드러운 음색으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트로트 가수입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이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장악력을 선보이며 대중의 주목을 받았으며 감미로운 목소리와 감정이 실린 노래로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박지현의 외모는 깔끔하고 세련된 분위기를 자아내는 것이 특징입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은 그의 얼굴이 이상적인 비율을 갖추고 있으며 균형 잡힌 이목구비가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을 강조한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높은 콧대와 또렷한 턱선, 선명한 눈매는 그를 더욱 빛나게 하며 그의 미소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인상을 남깁니다. 또한 큰 키와 균형 잡힌 체형 덕분에 무대에서 더욱 돋보이며 어떤 스타일의 의상도 완벽하게 소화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하지만 박지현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음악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에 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부드러우면서도 힘이 있으며 트로트 특유의 감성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데 뛰어난 재능을 보입니다. 그는 곡마다 섬세한 감정을 담아내며 듣는 이들에게 공감과 위로를 전합니다. 특히 감정선을 조절하는 능력이 뛰어나 가사에 담긴 의미를 더욱 깊이 있게 전달하며 팬들에게 강한 여운을 남깁니다. 또한 박지현은 겸손하고 성실한 태도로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노력하는 자세를 유지하며 무대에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선보이기 위해 끊임없이 연습하고 발전해 나갑니다. 무대 밖에서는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며 인간적인 매력을 발산하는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이처럼 박지현은 뛰어난 외모뿐만 아니라 음악적 실력과 따뜻한 성품까지 겸비한 가수로 앞으로 트로트계에서 더욱 빛날 가능성이 높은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앞으로 펼쳐나갈 새로운 음악과 무대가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일 위 장민호. 장민호는 빼어난 외모와 뛰어난 실력을 겸비한 트로트 가수로 오랜 시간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아티스트입니다. 그는 가창력뿐만 아니라 세련된 비주얼과 무대 위의 압도적인 존재감으로 많은 팬들에게 큰 인상을 남기며 남성적인 카리스마와 부드러운 매력을 동시에 발산하는 인물입니다. 장민호의 외모는 성숙한 남성미와 부드러운 인상이 조화를 이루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성형외과 전문가들은 그의 얼굴이 균형 잡힌 이목구비와 날렵한 턱선을 갖추고 있어 이상적인 남성미의 기준에 부합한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또렷한 눈매와 오똑한 콧대는 강인한 인상을 주며 깊이 있는 미소는 팬들에게 따뜻한 감정을 전달합니다. 또한 오랜 시간 동안 자기관리를 철저히 해온 덕분에 나이가 들어도 변함없는 젊고 건강한 외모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장민호의 진정한 매력은 단순한 외모가 아니라 그가 걸어온 길과 음악에 대한 열정에서 드러납니다. 그는 아이돌 가수로 데뷔한 이후 긴 무명 생활을 겪으며 좌절을 딛고 트로트 가수로 다시 도전하여 성공을 이뤄낸 인물입니다.
이러한 인내와 끊임없는 노력은 그의 무대 위에서 더욱 빛을 발하며 감미로운 보이스와 완벽한 무대 매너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무대 밖에서도 다정하고 친근한 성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후배들에게 아낌없는 조언을 해주며 동료 가수들과도 깊은 유대감을 유지하는 모습으로 존경받고 있습니다. 팬들에게도 진심 어린 태도로 다가가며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장민호는 완벽한 외모와 뛰어난 음악적 재능, 그리고 따뜻한 인성을 모두 갖춘 아티스트로 오랫동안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를 스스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음악과 무대가 대중에게 얼마나 더 큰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성형외과 의사들이 선정한 가장 아름다운 남자 트로트 가수 탑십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여러분이 예상한 가수가 순위에 포함되어 있었나요? 아니면 새롭게 발견한 매력적인 가수가 있었나요? 각 가수들은 저마다의 개성과 매력을 지니고 있으며 단순히 외모뿐만 아니라 음악적 실력과 감성까지도 뛰어난 아티스트들입니다. 앞으로 이들의 무대와 활동을 더욱 기대하며 여러분도 계속해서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가수는 누구인가요? 혹은 순위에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하는 가수가 있나요? 여러분의 의견을 아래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을 듣는 것이 저에게 큰 즐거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 더 많은 흥미로운 콘텐츠를 받아보고 싶다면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